자, 안녕하세요. 접니다. 어제 제가 리고스 영상을 올렸는데 리고스가 너무 어려워서 리고스 인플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 꽤 많은 분들께서 리고스 공략을 알려주셨거든요. 대충 뭐 기억정령 소환하고 리고스가 소환하는 짤목 부수고 그러면 피해 증가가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, 내가 트리비 팟이 더르타 팟으로 빠져서 완매긴 한데 가보자.
까다로운 녀석이에요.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그냥 짬목 잡는 방식으로.
이거
저 궁극기 날라. 카스팟은 이거 맞아도 안 아프네. 더르탄 저거 받고 엄청 아팠는데.
어둠의 창이 함께 지금은 우릴 지켜주게.
이러면 끝인가?
지금은 우릴 지켜주게.
기믹을 잘 이용을 하면은 영라클도 해볼만 할 것 같긴 한데 완매 넣고 저 정도인 거잖아. 야, 트리비 들어가봐. 바로. 바로 트리비 들어가봐. 가보자. 전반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.
조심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 어둠의 창이 함께해요.
딱 리고스씨 안녕하세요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리자고.
아까보다 확실히 딜 잘 박히는데? 트리비 하나 차이가 꽤 크긴 큰가 보다.
지금은 우릴 지켜주게. 보고 시대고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 새 생명을 포옹해요. 이 시간이 먼지로 돌아가라.
아, 확정캐 어디 갔어? 이거 없으면 좀 많이 약해서.
지금은 우릴 지켜주게. 내가 나설게.
버프 받았다. 아, 근데 버프가 한 턴인가 이거? 이러면은 이거 내가 이돌 행대증품에 버프가 풀릴 텐데.
원하는 걸 새 생명을 포옹해요. 어둠의 창이 함께.
안 풀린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500만. 야, 기믹들이 대단하긴 하네.
나에게
500만이 나오니? 이게 방금 이 궁극기 찬 기믹 있죠? 이게 궁극기 채우고 궁극기 쓰면 피 다는 기믹이거든? 근데 이거 카스덱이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새 생명을 포옹하여
피 다네?
먼지로 돌아가라.
카스는 피 다면 좋은 거 아니야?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궁극기. 야, 고마워, 고마워. 때려줘서 고마워.
내 얕보면 콩코다쳐. 보고 있나? 한 번만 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다들 기다리자고. 새 생명을 포옹하여 이 시간이 어둠의 장막과 함께
영라클이 되네요. 네. 키리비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. 다시 한번 느낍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영라클 성공이지만 전반에서 더르타가 뭔 게파드 하나를 4라운드 동안 못 잡아서 26라클. 리고스는 생각보다 인플레 보스는 아니었다. 하지만 그 게파드 옆에 나오는 지딜 정해몹 있잖아요. 그게 미친놈인 것 같아 나는. 왜 이렇게 안 잡혀?